안녕.
안녕.
갑도도 안녕.
안녕.
저희는 여행 가요.
<laughs>
<laughs> 우리는 강원도 영월로 일박 이일로 여행 가요.
여행 가요. 아침이라 너무 가라앉았어.
오늘 어제 술 먹고 자서 오늘 다섯 시 반에 일어나는 바람에 지금 너무 피곤하고 자고 싶고 자려고요.
<laughs> 내가 운전할 때 꼭 자더라.
<laughs> 가또가 운전하면 너무 안전운전해서 잠이 오더라고요. 아, 영월 흙집 펜션 풀잎소리. 여기를 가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어, 이것도 에어비앤비로 예약을 해서 풀잎소리로 해가지고 일박 이일 가는데 세 시간 걸리고 거기 가서 계곡에서 발 담그고 놀라고요.
에어비앤비로 예약했지?
오늘은 힐링하러 갑니다.
다슬기도 잡을 수 있대.
다슬기도 잡고 갑두도 잡으려고요.
저요?
<laughs> 갑두 이렇게 딱 낚시로 낚아가지고 낚았다가 계속 괴롭히고.
매, 매일 잡지 않습니까? 여기 진짜 차가 초반.
안녕. 드디어 소떡소떡.
경자 누나가 그렇게 극찬했던.
두 개 해 소세지랑 떡이랑 같이 먹어야 된대. 한 입에 캉! 아 뜨거워 뜨거워. 아 뜨거워 뜨거워. 아 뜨거워.
한 번 더 찍어?
아니?
<laughs> 아니 저런 펜션에 편의점 있을 건데 일단.
응. <laughs> 아 무서워. <laughs> 조심해.
여기 소나무 타고 문 닫아야겠는데? 저기 옷 갈아입으려면?
그냥, 그냥 가, 야, 됐어. 그냥 대충 입으면 돼.
어?
대충 입으면 돼.
태연아, 여기로 올라고
<laughs>
다섯 시간을 왔다, 우리. 아, 좋다, 그래도.
응.
물도 완전 개 시원해.
어, 땀나서 들어가야겠어.
어, 빨리 들어가자.
저희는 이제 놀고, 계곡에서 놀고, 고기 사러 갑니다.
물가에서 한 십 분 놀았니, 우리?
우리 한, 한 삼십 분? 그래도 재밌었죠?
맞아. 헤엄은 십 분 쳤는데, 일 분.
십 분도 안 됐다. 일 분 했겠다.
<laughs>
그리고 돌 위에 올라가서 누워있어 얘기하다가.
맞아. 맞아.
텐트는 치고 안, 안에 안 들어가고. 그래도 즐거웠죠용. 김삿갓 계곡.
그래도 여기 와서 그냥 있는 거 자체가 너무 즐겁다.
응. 맞아.
그냥 다 초록색이니까 너무 좋아.
응. 맞아. 지금 우리 래시가드 입고, 우리만 래시가드 입었어, 가서.
진짜 웃겨.
안녕.
일 거야. 눌러줘. <clears throat> 해줘. 오. 그래서 우리? 저 강아지 그 사진 강아지 아니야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집이 너무 좋아. 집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. 냄새도 이 편백나무랑 황토 냄새가, 와, 이 창문이 진짜 뷰가, 와, 너무 잘 왔어. 됐다. 완벽해.
걔 남자야.
아니야, 여자야.
남자야.
여자니까 난, 나한테 이러는 거지. 착하고. 여자들이 다 그러더라고.
<laughs> 너 왜 갑도한테 집착하니? 어? 아, 무서워, 난. 진짜 눈에 안 담, 눈에밖에 안 담긴다. 저 예쁜 하늘도 담겼으면 좋겠는데.
네. 응.
헤헤. 안녕.
안녕.
안녕. 저희는 저녁 먹고 산책을 나왔어요.
나왔어요.
정말 좋네요.
좋네요.
메아리가 울리는 것 같아요. 깊은 산속이라서.
산속이라서.
<laughs> 김갑도 바보. 어?
어?
<laughs> 김갑도 바보. 김갑도 천재.
김갑도 천재.
김지현 천재.
김지현 바보.
이상하네. 거미 같아, 거미.
응?
갑도가 만들었어요. 백악관. 뜨르뜨르뜨. 이게 그, 그런 게 있으면 좋을 텐데. 뜨, 뜨르뜨르, 뜨르뜨르뜨. 여기 안에 들어갈 수도 있답니다.
못 들어가.
와, 진짜 잘 만들었다.
그지?
음.
아.
음. 사장님이 꽃잎 말린, 아, 꽃, 꽃을 말린 걸 주셔서 꽃잎차를 주셨어요.